마피 가이드를 좀 해보죠. 마피 가이드는 사실 별다를 게 없습니다. 일단 마법사의 피 같은 경우에는 물약을 자동으로 먹게 해주는 것도 있지만 우리가 장점을 쏙 빼먹을 수가 있죠. 자극의 오브를 바르면은 물약의 효과를 증가시킬 수가 있는데 그 대신에 충전 획득이 불가능해진다는 페널티가 있잖아요. 이 페널티를 딱 없애고 효과 증가만 누릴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결과적으로 맹공 플라스크에다가 유황 플라스크를 하면은 피해가 증가하고 맹공의 효과가 증가돼서 상시적으로 맹공이 걸려있죠. 거기에다가 플러스 그 아래 옵션으로 효과를 받는 동안 스킬의 마나 소모 감소랑 시전 속도 증가를 달아주면은 일단 요거는 시속이 빨라지는 거니까 DPS에 좀 직관적으로 이해가 되는데 얘를 달아주면은 좀 뭐랄까 마나 소모 비용이 극적으로 감소합니다. 그 마나 소모 비용이 감소하면 뭐가 그렇게 좋은 거냐? 뭐가 그렇게 좋은 거냐면 그 신성한 축복 보조를 우리가 현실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 돼요. 이게 만약에 이 옵션이 없으면은 마나 소모가 674가 되죠. 근데 요걸 이렇게 딱 달아주면은 144가 됩니다. 쉽게 얘기해서 마피를 챙겨준 다음에 물약에다가 효과를 받는 동안 스킬의 마나 소모 감소를 달아주면은 우리가 그 신성한 축복 보조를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. 그래서 신성한 축복 보조에다가 영감 보조를 달고 증오를 달면은 우리가 증오를 키면은 증오가 굉장히 강력한 효과를 받게 돼요. 왜냐면 신성한 축복 보조에 또 보조 대상 스킬의 오라 효과 증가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평상시에는 우리가 약하지만 증오를 활성화하게 되면은 훨씬 더 강해지는 거죠. 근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큰 문제가 있지 않다면은 증오를 항상 켤 수가 있습니다. 왜? 소모되는 마나가 얼마 안 되니까요. 계속 그냥 계속 키면 돼요. 그냥 계속 켜주면 됩니다. 이렇게. 근데 난 이게 키는 게 불편해. 난 좀 약해도 그냥 증오는 항상 켜져 있었으면 좋겠어 라고 하시면은 그냥 증오를 빼고 이 자리에 가속을 넣으시면 됩니다. 증오를 그냥 항상 활성화하셔도 상관이 없어요. 그래서 아무튼 뭐 이렇게 하시면 되고, 아무튼 간에 마피를 사용하면은 오라를 하나 더 켤 수 있다는 거. 신성한 축복 보조라는 기제를 활용해서 오라를 하나 더 켤 수 있다는 거. 이게 다예요. 나머지는 똑같습니다. 그냥 뭐 레어의 수준을 높이는 거? 그나마 하나 차이가 더 있다면은 이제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기제를 다양하게 챙기다 보니까 이 본칠, 그러니까 사무치는 한기 보조의 효율이 좀 감소했어요. 그래서 저는 이제 멸망의 속삭임을 성유로 발라줘가지고 추가 저주로 응징을 부여했습니다. 그래서 응징을 부여한 다음에 거기에 플러스 향상 보조를 연결해 줘가지고 이 기묘한 암살자의 징표랑 응징의 효과가 증가하도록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. 그래서 2저주 최대로 바뀌었다는 거. 그래서 보시면은 그 응징 같은 경우에는 낮은 생명력 상태인 적한테 우리가 주는 피해가 증가해요. 그래서 응징이 걸려 있을 때를 기점으로 저희 DPS가 약 4억 조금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적이 지금 낮은 생명력 상태라고 가정하면은 적의 생명력이 50% 이하일 때라고 가정하면은 제 DPS가 4억 정도가 됩니다. 근데 뭐 항상 낮은 생명력은 아니니까 뭐 이 정도의 DPS를 좀 스프레드 하면은 뭐 적어도 3억 5천만 뭐 요 정도라고 그냥 러프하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에서 조금 더 세게 만들고 싶다면은 더 세게 만들 수 있습니다. 한 4억 5천만까지 뚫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그게 나오려면은 그 저게 나와야 되거든요.
문신, 그 keystone node를 랜덤으로 부여해주는 문신이 나와야 되는데 그게 계속 안 나와가지고 언제까지 이 빌드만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저는 이 정도에서 마무리를 하는데 조금 더 강해질 수 있는 여지가 좀 있습니다. 그래서 뭐 굳이 또 힌트를 드린다면은 강화 보조 말고 그 향상된 강화 보조라고 또 있습니다. 걔를 사면은 또 얘가 1레벨에 올라가겠죠? 거기에 플러스 이 디알라의 악행에 지금 고정 속성으로 장착된 효과 범위 gem 레벨 플러스 2가 붙어있죠. 그래서 얘가 실제로 지금 33레벨입니다. 근데 여기에 이 옵션 플러스 장착된 gem 플러스 1 하면은 또 DPS가 좀 올라갑니다. 근데 그 위로는 이제 돈이 안 들어오러 들어가기 때문에 뭐 하나 바꾸는데 막 1미러씩 필요할 거예요. 그래서 뭐 그냥 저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이디어만 몇 개 던져드리는 거니까 난 조금 더 세지고 싶어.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마찬가지로 뭐 고통의 멍에 사성유작이라는 것도 있습니다. 근데 뭐 이거는 이렇게까지 하실 필요는 없는데 뭐 원하시는 분들은 저는 그냥 아이디어를 몇 개 던져드리는 거니까 고통의 멍에 사성유작을 해도 조금 더 강해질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. 그리고 마찬가지로 방패에서도 여기에 마나 최대치가 빠지고 저게 모든 물리 주문 스킬 gem 레벨이 또 붙으면은 또 좀 세집니다. 그래서 뭐 세질 수 있는 여지가 좀 많이 있어요, 아직까지는. 근데 비용이 안 들어오로 들어간 데다가 들어가는 돈에 비해서는 뭐 굳이 약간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뭐 아무튼 간에 저는 이제 요 정도에서 딱 완전히 마무리를 하고 다른 빌드로 이제 건너갈 겁니다. 그래서 마피 하이엔드 가이드는 사실 그냥 POB만 드린다고 했는데 좀 워낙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하셔가지고 간단하게 기재를 설명해 드렸습니다. 그래서 자세한 내용은 POB를 보시면 다 알 수 있고, 다시 한번 강조하면은 크게 바뀐 거는 세 가지입니다. 하나, 마피를 착용하면은 물약 세팅이 바뀐다. 근데 물약 세팅에서 마나 소모 감소를 붙이면 우리가 신성한 축복 보조를 활용해서 오라를 하나 더 킬 수 있다. 그럼 오라 하나 더 키면 그만큼 세지는 거겠죠. 그래서 이제 그렇게 생각하시면 이게 첫 번째고, 그 다음 두 번째가 디알라의 악행에 더블 컷업을 해서 그 장착된 효과 범위 gem 레벨을 추가해가지고 결과적으로 이 충격파 토템이 효과 범위 태그를 가지고 있잖아요. 저기 토템 주문 효과 범위가 있죠. 그래서 이 토템의 레벨이 증가합니다. 이게 두 번째고, 그 다음에 세 번째가 그 사무치는 한기 보조가 빠지고 그 대신에 응징 보조가 들어옵니다. 그래서 뭐 얘가 낮은 생명 상태일 때 피해량을 굉장히 많이 증가시켜 주는데 뭐 대충 그냥 그 증가하는 피해량을 러프하게 스프레드 하면은 우리의 DPS는 한 4만 5천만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거기에서 더 강해지고 싶다면은 더 강해질 수 있는 여지는 충분히 있습니다. 제가 볼 때는 5억까지 뚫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뭐 굳이 너무 많은 돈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뭐 저는 그냥 아이디어만 던져드리는 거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아무튼 이번에 충격파 토템 빌드가 제가 스타터 빌드로 가이드를 했는데 점유율이 계속 올라가고 있죠. 제가 괜히 강조했던 게 아닙니다. 성역이랑 선조의 워낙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보이는 빌드이기 때문에 제가 괜히 얘기한 게 아니고, 아무튼 뭐 남은 리그 동안 뭐 충파토 안 해보신 분들은 한 번쯤 해보시면 재밌게 즐길 수 있고, 지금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spec up 하셔가지고 아주 컨텐츠를 야무지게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.